소송에서 이기려면 판사를 설득하는 데 성공해야 합니다. 판사를 설득하려면 판사의 사고 패턴을 알아야 합니다. 판사는 선수가 아니고 심판입니다. 한마디로 심판에게 잘 보여야 하는데 판사가 전혀 관심 없는 사실을 정확하게 늘어놓아 봐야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혹가다가 묵묵히 들어주고 리액션도 잘해주는 판사를 만날 수는 있어도 이들 역시 판결문을 작성할 때는 철저하게 오늘은 요건사실 관련해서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대여금 청구의 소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마디로 돈 빌려주고 돈 못 받은 경우 청구하는 소송인데 원고의 요구사항은 원금 갚으라는 것과 그에 상응하는 이자를 내라는 겁니다. 대여금 반환 청구에 필요한 요건사실은 첫째, 원고와 피고 사이에 돈을 빌려주고 그 돈을 갚기로 계약을 체결한 사실. 둘째, 실제로 돈을 지급한 사실. 셋째, 돈을 갚기로 한 날짜가 지났다는 사실. 이 세 가지가 기본 뼈대인 요건 사실로서 소장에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이자를 받기 위해서는 원본 채권이 발생한 사실, 이자를 주기로 계약을 맺은 사실, 실제로 돈을 지급한 사실과 그 돈을 빌려준 시기, 이 세 가지가 이자를 받기 위해 반드시 들어가야 할 요건 사실입니다. 주장만 한다고 다 믿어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를 뒷받침할 만한 증거로 금전소비대차계약서, 차용증, 각서, 현금보관증, 행여신거래약관, 대출금 내역조회, 연체이율표, 영수증 등 이러한 것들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없다면 사후적으로 녹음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원고로부터 원금과 이자를 달라는 내용의 소장을 받으셨다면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아무런 액션도 취하지 않으면 자백한 것으로 간주돼서 원고 승소 판결, 즉 피고인 여러분의 패소 판결로 재판은 끝나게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부인과 항변입니다. 계약 자체를 부인하는 방법에는 첫째, 계약을 체결한 사실이 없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이 경우 원고가 계약서상의 서명 날인이 피고의 것이라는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 둘째, 계약서상의 사인이나 도장이 내 것은 맞는데 속았거나 협박당해서 어쩔 수 없이 찍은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이 경우 원고를 사기나 공갈로 형사고소한 후 이에 대한 처분 결과를 증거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셋째, 계약서상의 도장이 내 것은 맞는데 내가 찍은 것이 아니다 라거나 누가 내 도장을 훔쳤거나 무단으로 내 도장을 파서 찍은 것에 불과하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이 경우 사문서 위조로 형사고소한 후 그 결과를 증거로 제출하시면 좋습니다. 넷째, 계약서의 사인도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누군가 내 서명을 흉내내서 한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인데, 이 경우에도 입증 책임은 원고에게 있습니다. 피고의 방어 방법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돈을 빌린 것은 맞지만 사후적인 사유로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고 항변하는 겁니다. 돈을 다 갚았다는 변제 항변, 원고가 안 갚아도 된다고 했다는 면제 항변, 나도 원고에게 받을 돈이 있으니 그만큼 공제하겠다는 상계 항변, 돈을 갚으려 했는데 채권자와 연락이 닿지 않아 법원에 공탁했다는 변제공탁의 항변, 아버지가 진 빚은 맞지만 돌아가신 이후 상속을 포기했다는 항변, 상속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만 책임지겠다는 한정승인의 항변, 십 년이 지나 갚을 의무가 없다는 소멸시효의 항변, 원고의 채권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간 이상 그 사람에게 갚는 것은 맞지만 원고에게 갚을 이유는 없다는 채권 압류 추심 전부의 항변 등이 있습니다. 원고 입장에서는 소멸시효가 완성될 경우 돈을 못 받을 수 있으므로 소멸시효를 중단시켜야 합니다. 각서를 받거나 소송을 제기해서 판결을 받으면 됩니다. 내용 증명을 보내서 돈 갚으라고 촉구하는 것을 최고라고 하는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서 육 개월 안에 소송을 제기해야 소멸시효가 중단됩니다. 그러니 채무를 승인하는 의미가 있는 각서를 받아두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소송에서 이기려면 판사를 설득하는 데 성공해야 합니다. 판사를 설득하려면 판사의 사고 패턴을 알아야 합니다. 판사는 선수가 아니고 심판입니다. 한마디로 심판에게 잘 보여야 하는데 판사가 전혀 관심 없는 사실을 정확하게 늘어놓아 봐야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혹가다가 묵묵히 들어주고 리액션도 잘해주는 판사를 만날 수는 있어도 이들 역시 판결문을 작성할 때는 철저하게 요건 사실이 있는지 이것이 입증되었는지가 주된 판단의 근거입니다. 소송을 하는 일도 당하는 일도 없는 게 제일 좋은데 우리네 인생이 꼭 그리 되지만은 않아서 문제입니다. 앞으로 기회 있을 때마다 판사의 기준과 그들의 사고 패턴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형편이 안 돼서 나홀로 소송하는 것도 만감이 교차하는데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룰을 몰라서 패소까지 당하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